자, 에이피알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김 대표입니다. 자, 에이피알이 오늘 이렇게 육 퍼센트대 지금 양봉을 만들면서 며칠 전부터 이렇게 천천히 주가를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자, 많은 주주분들께서 이 상장 첫날 이렇게 지금 시작해놓고 음봉으로 밀어버리는 이 최근 상장주가 전부 다 이런 식으로 지금 주가를 만들어 버렸어요. 게다가 지금 여기서 끝나는 것도 아니고 지금 이 주 넘게 주가가 빠졌다 보니까 아, 도대체 어디까지 빠질 거냐, 지금 구간에서 우리 그냥 손절해야 되는 거냐, 이런 식으로 걱정하는 문의글이 굉장히 많이 왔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제가 걱정하지 말라고 지금 영상에서 지금 반등 나오는 거 맞는지, 앞으로 우리가 주가 어디까지 올라갈지, 지금 구간에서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이러한 대응 전략들을 제가 전부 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대부분 주주님들께서 이 상장 초기에 진입하셔가지고 지금 굉장히 크게 손실 보고 계신 상황인데, 여러분들 지금 구간 이제 막 반등을 시작하는 국면이기 때문에 이 섣불리 이 매도 대응하지 마시고요. 끝까지 끌고 가시면서 제가 말씀드리는 이 대응 전략대로 이번 달 준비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에이피알 지금 여러분들께서 아시다시피 상장 첫날에 굉장히 크게 빠지고 이제 막 지금 양봉 만들면서 올라가고 있는 시점인데, 지금 신규 상장 종목들은 딱히 지금 판단할 수 있는 근거가 많지가 않아요. 지금 꼴랑 있는 거라고는 이 오일선 이평선, 그리고 지금 보시는 이 십일선 이평선이 전부죠. 자, 그런데 이 두 단기 이평선이 지금 오늘자로 어떻게 됐습니까? 이 골든 크로스 한마디로 지금 정배열 전환이 됐기 때문에 확실한 지금 반등 시그널을 만들었다. 제가 이러한 포인트가 나왔을 때는 결국에는 주가가 크게 올라갈 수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제가 이렇게 눌림목 나오는 구간이 나오면은 무조건 추가 매수하라고 말씀드렸죠. 제가 에이피알 대응 전략들을 말씀드리면서 예시로 들었던 종목이 바로 이 두산 로보틱스예요. 두산 로보틱스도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상장 초기에 굉장히 가파른 음봉을 만들면서 주가가 크게 빠졌고, 여기서부터 다시 한번 반등이 나왔는데 이때 반등이 나왔을 때 어떤 흐름들이 나왔습니까? 이 오일선 그리고 보고 계시는 이 십일선 이평선이 정배열로 전환되는 이런 포인트가 만들어지고 하루 이틀 정도 이 눌림목을 준 다음에 그때부터 천천히 주가가 올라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에이피알도 마찬가지 흐름이 지금 만들어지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구간들 우리가 놓치지 말고 추가 매수를 해야 된다. 특히나 고점 구간에서 진입하신 분들, 평단가 최소 사십만 원에서 사십이만 원 이렇게 이상 높으신 분들께서는 지금 구간에서 우리가 추가 매수해서 최소한 여러분들 삼십칠만 원까지 평단을 낮춰놔야지만 우리가 기술적으로 나오는 반등 구간에서 손실이 아니라 이 수익으로 마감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특히나 제가 이런 내용들은 여러분들께 실시간으로 좀 대응 도약, 대응을 도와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제가 삼월 십삼일 날 오후장에 에이피알 종목 코멘트 이 문자까지 보내드렸습니다. 이 최근 신규 공모주들이 상장 이후에 일, 이 주간 지금 하락세를 이어가다가 이 반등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에이피알도 마찬가지로 십일선 그리고 오일선을 돌파하는 강한 상승을 만들면서 앞으로 본격적인 반등을 준비할 것 같다. 여러분들께서는 이 가격 이후로 한번 조정받는 시점에서 무조건 추가 매수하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총 이백이십 분께 보내드렸죠. 이러한 문자를 받고 나서 바로 다음날에 이렇게 한 번 정도 조정을 주고 다시 크게 올라가고 있는 시점입니다. 많은 주주분들께서 이날 지금 추가 매수 하셔가지고 평단가 상당히 많이 낮추셨고 이제는 본격적으로 반등하는 시점들을 기다리고 계신 상황이죠. 여러분들께서도 오늘 에이피알 영상 처음 보신 분들께서는 제가 말씀드리는 대응 전략, 이 두산로보틱스의 사례와 똑같이 지금 에이피알이 움직이는 거 보고 지금이라도 우리가 좀 대응을 준비해야 되나, 대응 문자 어떻게 받을 수 있느냐, 이런 내용들로 많이 궁금하신 분들이 계실 것 같은데요. 제가 이러한 내용들은 여러분들께 뭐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그냥 상단에 있는 제 연락처 구일삼구 오삼칠사로 여러분들 들고 계시는 종목 에이피알 이렇게 종목명만 적어주시면은 제가 확실한 내용들 적어가지고 장중에 대응할 수 있도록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특히나 직장인분들, 이 본업에 바쁘신 분들께서는 이렇게 주가가 올라가는 과정 속에서도 이 차트를 잘 챙겨보지 못하시기 때문에 제가 영상 내에서도 설명을 드리지만은 이 문자로도 한 번 더 보내드리고 있는 거거든요. 이 지금도 여러분들 늦지 않았습니다. 한 번 더 우리가 여기서 추가 매수 포인트 잡아가서 우리가 적어도 사십만 원, 사십이만 원 이 전고점 돌파까지 이 상승 나오는 국면에서 이제 매도 포인트도 한 번 더 제가 잡아드릴 거예요. 지금부터라도 여러분들 이러한 대응 전략들을 빠르게 준비하고 싶다 하시면은 에이피알이라고 저한테 종목명 적어서 빠르게 저한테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런 내용들 제가 그냥 말로만 떠든다면은 그냥 뭐 허풍쟁이겠죠. 자, 그렇지만 제가 삼월 십사일 날짜로도 여러분들께 에이피알 주가 전망 분명히 말씀드리면서 세력 작전 시나리오 다 이미 유출됐다. 여러분들 이번 기회에 무조건 잡아가야 된다라고 제가 바로 하루 전에 여러분들 영상 올려드렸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정확하게 지금 단기 이평선들을 돌파한 양봉을 만들어줬고 오늘 마지막 매수기에 제가 잡고 있는 만큼 결국에 주가가 올라갈 거니까 빠르게 지금 추가 매수 대응하라고 제가 영상 내에서 굉장히 강조를 드렸는데요. 이렇게 지금 어제 영상도 보신 분들 지금 이백 분이 넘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들 이렇게 영상 보시고 저랑 소통하시면서 이러한 대응 전략들을 준비하고 계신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자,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께서도 이번에 영상 보시고 조금이나마 좀 도움이 됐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이 좋아요 버튼이랑 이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앞으로 우리 김 대표와 함께 목표가까지 확실한 수익 날 수 있는 구간까지 좀 주가 대응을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에이피알이라고 종목명까지 적어서 저한테 문자 한 통 꼭 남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 에이피알 정말 이렇게 빠질 때는 어디까지 빠지나 굉장히 공포스러웠지만은 또 막상 이렇게 올라가는 모습들 보니까 조금만 기다리면은 우리가 이 매수했던 가격까지 크게 올라갈 수 있을 것이다. 또 이런 기대감이 계속해서 생기고 있는 상황이에요. 자, 그러다 보니까 지금이라도 에이피알 우리가 매수해도 되느냐, 아직 매수 못하신 분들 연락이 굉장히 많이 오는데요. 제가 일단은 여러분들 확실한 추가 매수 포인트 그리고 신규 매수 포인트도 전부 다 잡아드리겠습니다. 자, 일단은 지금 단기적으로 봤을 때 지금 이렇게 꼬리를 만들었던 지금 이 삼십만 원 가격을 오늘 돌파했기 때문에 다음 주 월요일장에서 순간적으로 또 삼십만 원 가격까지 이렇게 꼬리를 달고 다시 한번 양봉 만들면서 올라가는 포인트가 나올 수가 있습니다. 한마디로 이 삼십만 원 가격이 우리가 잡아갈 수 있는 마지막 매수 포인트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다음 주에 무조건 이 삼십만 원 가격 기억하셨다가 꼭 놓치지 않게 잡아가시길 바라겠고요. 대신에 여러분들 제가 한 가지 좀 당부 말씀드리자면은 아무리 좋아 보여도 우리가 비중 몰빵에서는 절대로 안 되겠죠. 항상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비중 많이 들어가봐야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를 넘기면 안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있어요. 혹시라도 주가가 이 변동성 크게 만들면서 이렇게 하-, 크게 하락하고 다시 올리는, 한마디로 이 개미털기에 당할 수가 있기 때문에 절대로 몰빵 매매하지 말고 이 비중 지켜서 따라오시면은 정말 안전하게 여러분들 수익 보실 수 있게 제가 확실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머지 비중 가지고는 여러분들 걱정하실 거 없습니다. 제가 바닥부터 다시 올라가는 종목들 매주 한 종목씩 이렇게 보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 종목들 한번 천천히 잡아보시기를 바라겠고요. 제가 지난주에 여러분들께 레고캠바이오 소개시켜드렸죠. 자, 레고캠바이오 제가 이 종목을 여러분들께 정확하게 삼월 오일날 지난주 화요일날 여러분들께 보내드렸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이후로 정말 하루도 안 돼서 이렇게 크게 주가가 오른 상황인데요. 제가 정확한 매수 타점이랑 대응 전략들 여러분들께 빠르게 보내드리기 위해서 이 문자를 통해서 여러분들께 보내드리고 있었는데요. 제가 여러분들 연락처는 알아야지 이 문자를 보내드릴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상단에 있는 제 연락처 이 구일삼구 오삼칠사로 제가 매집이라고 이렇게 두 글자 보내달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매집이라고 보내주신 이 모든 분들께 정확한 매수 매도 타점 그리고 대응 전략까지 전부 다 작성해서 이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었던 상황이고요. 제가 이 문자 내용 어떻게 보내드렸는지 지금 간단하게만 여러분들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고 계신 화면은 제가 대량 문자 발송할 때 사용하는 이 문자바다라는 사이트고요. 자, 아래 내용에 지금 전송 내역 보시게 되면은 정확하게 제가 삼월 오일 날짜로 제가 오후장에 보내드린 문자라는 거 확인되실 거고, 이 발신번호도 여러분들 정확하게 제가 상단에 기재해드린 제 연락처랑 동일한 번호로 발신되고 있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매집이라고 문자 보내주신 분들 이 백 분께 전부 다 이렇게 문자를 보내드린 상황이고, 보시게 되면은 종목명 레고캠바이오 매수가 목표가 정확하게 기재해서 여러분들께 전부 다 보내드렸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 문자 보내주신 분들께는 전부 다 제가 이렇게 문자 보내드리고 수익을 안겨드린 상황이에요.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제가 매수가도 넉넉하게 잡아드렸습니다. 육만 오백 원 이렇게 제가 보내드렸는데 지금 제가 보내드렸던 이 삼월 오일 날짜 보시게 되면은 종가가 육만 오백 원보다 싼 육만 원에 마감됐죠. 자, 그렇기 때문에 문자를 늦게 보셨어도 종가로만 잡았어도 여러분들 충분히 하루 이상 소요되고 바로 주가가 급등하는 여러 수익을 가져가실 수가 있는 상황이었다. 제가 이러한 종목들 여러분들께 많이 보내드린 것도 아니에요. 정말 매주 한 종목씩 이렇게 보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누구나 쉽게 이렇게 따라오실 수가 있는 상황이고, 여러분들 그냥 따라만 오셨어도 정말 하루 이틀 만에 삼십 퍼센트 이상은 수익을 보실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어요. 제가 이런 내용들 제가 삼월부터 시작해서 이월 달에도 이렇게 플레이디, 유비케어, 이런 종목들 계속해서 보내드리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많은 분들께서 지금 매집 문자 보내주시고 꾸준히 받아가고 계신 분들이 굉장히 많으신 상황이고요. 여러분들께서도 이러한 내용들 받아보시면은 충분히 크게 도움이 될 수 있을 거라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특히나 최근에도 마찬가지지만은 이렇게 고점 올라갈 때마다 따라붙는 사람, 이 고점 매수하셨다가 조금 더 올라가면은 그냥 홀라당 팔고 또 올라가면 후회해가지고 또 따라붙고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신데, 결국에는 우리가 이렇게 바닥 구간에서 잡아야지만 결국에 수익을 볼 수가 있다라는 점이에요. 제가 이런 종목들은 이렇게 한 차례 세력들이 크게 주가를 들어 올리면서 물량을 매집하고 눌림목 나오는 구간에서 다시 한번 이 차 상승 만들 때 이런 포인트를 공략해서 드리고 있기 때문에 적어도 여러분들 일주일 이내에 무조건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는 그런 세력 종목들만 저희가 취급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문자 받아보신 분들은 그냥 매수 매도 타점만 받아가셔도 충분히 수익을 볼 수 있는 종목들로 제가 챙겨드리고 있는 거고요. 여러분들께서 이런 종목들 돈을 내고 받느냐? 돈도 아니에요. 그냥 무료로 제가 보내드리고 있는 상황인데 이런 분들 있어요. 아니, 도대체 뭐가 있어서 이렇게 무료로 종목들을 보내준다고 하는 거냐. 제가 여러분들 나름의 해명을 하자면은 여러분들께서 지금까지 계속 저한테 이렇게 고점 구간 매수하셔가지고 빠지는 구간 속에서 이 종목 어떻게 해야 되냐, 이 종목 문의들을 지금도 많이 주고 계신데 제가 이런 종목 문의들 처음에는 분석을 해줬어요. 자, 그런데 이제 너무 많이 문의가 오다 보니까 그냥 제가 이 문의를 해주는 것보다는 그냥 바닥에 있는 종목들 매수할 수 있게끔 도와주는 게 훨씬 더 이득이겠다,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겠다 싶어가지고 제가 시월 달부터 이렇게 여러분들께 종목들을 보내드리고 있었는데 실망시켜드린 적이 단 한 번도 없었죠. 특히나 제가 시월 달에는 장세도 안 좋았어요. 자, 이렇게 장세가 안 좋은 상황에서도 제가 이 대성에너지라는 종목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확실하게 수익을 안겨드린 바가 있죠. 자, 실제로 보시게 되면은 이 시월 달에 주가가 크게 이렇게 오른 모습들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 제가 이 종목을 언제 추천드렸냐면은 여러분들께 정확하게 시월 십일일 날 이때 추천을 드렸습니다. 자, 근데 보시게 되면은 이 저가가 마이너스 십육 퍼센트까지 빠졌던 종목이에요. 자, 그러면 이렇게 주가가 급락하는 종목도 추천을 하는 거냐 라고 하실 분들도 있겠지만은, 이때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이스라엘 팔레스타인 이 전쟁 이슈가 있었기 때문에 거의 모든 종목들이 빠지던 상황이었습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도 주가를 끌어올릴 수 있는 종목을 찾다 보니까 결국에는 이 천연가스 관련주, 결국에는 이 전쟁과 관련된 테마를 찾을 수밖에 없었어요. 제가 그래서 이런 종목들 순간적으로 빠지더라도 이 눌림목이라고 판단했고 추천을 드려가지고 삼 거래일 만에 이 사십 퍼센트 넘는 수익을 안겨드렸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 차트만 보고 하는 게 아니라 확실한 재료 분석까지 여러분들 해드리면서 추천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안전하게 이 수익들을 보고 계실 수 있는 거고요. 자, 대성에너지도 어떤 내용으로 지금 문자를 보내드렸는지 간단하게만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대성에너지도 보시게 되면은 정확하게 제가 시월 십일일 날 오후장에 보내드린 거 확인되실 거고, 대성에너지 매수가, 목표가, 그리고 이 재료까지 제가 그대로 이스라엘 팔레스타인 전쟁 기대감 적어서 여러분들 백 분께 전부 다 보내드렸습니다. 마찬가지로 문자 보내주신 분들 전부 다 문자 받아보시고 수익으로 마감하실 수가 있었던 상황이죠. 자, 이러한 내용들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린 이유가 매주 한 종목씩 여러분들 이렇게만 보내드리면은 충분히 따라올 수가 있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 거고, 계속해서 이렇게 고점 구간 따라 붙으셔서 순간적으로 밀리는 구간, 이 빠지는 구간 속에서 손절하시고 계속해서 물리시고 문의를 주시는 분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자, 이제는 이십사 년도 이 새해도 밝았는데 벌써 삼월이에요. 이제는 손실 보는 매매를 계속해서 반복하면은 안 되는 상황이에요. 새롭게 좀 바뀔 때가 왔습니다. 특히나 지금 이 사월 달에는 총선도 준비가 되어 있어요. 이제 삼월 달인데 사월 총선 대비해서 이 정책주가 다시 한번 크게 나올 수가 있는 상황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여러분들 지금이라도 좀 바뀌셔가지고 이렇게 크게 올라갈 수 있는 새로운 테마들 빠르게 잡아갈 수 있도록 미리미리 준비를 해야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분들을 위해서 매주 이런 종목들, 새로운 테마들 확인해서 빠르게 잡아갈 수 있는 종목들을 보내드리고 있는 거고요. 여러분들께서는 그냥 매집이라고 문자만 보내주시면은 이러한 내용들 정말 백 퍼센트 무료로 그냥 받아가실 수가 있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들 제가 이러한 영상 계속해서 매주 올려드리고 매일 올려드리지만은 항상 새로운 내용으로 말씀드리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여러분들 궁금한 종목 있으면은 항상 문의를 주시고요. 지금 같은 내용도 계속해서 제가 새로운 내용 나올 때마다 가장 빠르게 여러분들께 전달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이번 영상으로 끝이 아니라 앞으로도 계속해서 다양한 이 정보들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크게 도움이 될 수 있는 영상들을 계속해서 올려드릴 겁니다. 여러분들께서는 정보를 받아가시고 도움이 되셨으면은 구독이랑 이 좋아요 버튼만 눌러주시면은 저는 그걸로 이 만족을 하고 더욱더 여러분들께 좋은 영상으로 보답을 해드릴 겁니다. 앞으로도 여러분들 제 영상 많이 눌러주시고요. 궁금한 내용들 있으면은 언제든지 제 연락처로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까지 저는 김 대표였습니다. 전 다음 영상에서 다시 한번 여러분들께 새로운 내용 가지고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